RPM 페이지 146쪽 승현 보충용 강의. 승현이만 보려고 하지 말고 이해 안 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도록 하시고요. 1차 함수의 늘 마지막 단원으로다가 나오는 게 1차 방정식과 1차 함수와의 관계, 이 단원이 나오게 되는데, 이 단원은 사실은 맨 마지막에 있다 그래서 뭐 별로 안 중요하다 이런 게 아니라 매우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1차 함수에서 제일 중요해요. 제일 중요해요. 배우게 되는 내용은요, 몇 가지가 있냐라고 한다면 좀 나눠볼게요. 첫 번째 선생님하고 요 단원에서 배우게 될 게, 우리 앞에서 배웠었던 1차 함수가 1차 함수의 표준형이 뭐였어요?
Y는
Y는 ax 플러스 b.
A는 아니 그 A는 0이 아니다.
A는 0이
아, 이거 마무리까지 잘 하지. 거기서 말을 또 뭐 N형이 아니다까지 늘 잊지 마세요.
아니다.
근데 그건 표준형이라고 하는 것이고, 여기서는 이제 뭘 공부하게 되느냐? 일반형이라고 하는 걸 공부하게 될 거야. 일반형. 1차 함수의 일반 형태는요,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에요. 따라해 봅시다. 에브리바디. 뭐라고?
ax 플러스 b 플러스 c는 0.
by
오케이, 됐어요?
네.
여기는 좀 앞에 이 표준형과는 좀 다르게 a나 b나 c가 0이다, 0이 아니다 이런 말 조건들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그러느냐? 일반형이라고 줬을 때는 굳이 1차 함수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1차 함수라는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직선의 방정식이라 그래서 이 이름은 계속 듣게 될 거니까 알아두세요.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이름으로 배우기 때문에 굳이 1차식이 아니어도 돼요. 아니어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A, B가 C가 1차식이 0이 아니어도 0이어도 상관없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늘 얘기했지만 수학은 이렇게 이론상으로 배우면 알아들어? 잘 못 알아들어. 그래서 내가 얘를 알려줄 거니까 아, 그냥 저런 걸 배우겠구나.
네.
저런 형태를. 무슨 말인지 알가?
네.
됐어요? 그렇게 아시면 되고, 두 번째 공부해야 될 내용이 있어요. 두 번째 공부해야 될 내용이 뭐냐면 축에 평행한 직선이다 라고 중학교 2학년 때 배우게 될 거예요. 축에 평행한 직선 이라는 이름으로 두 번째 공부하게 되는 거야.
직선.
알겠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공부하는 게 뭐냐면 이제 작성.
작성?
1차 함수의 작성.
1차 함수의 작성은 학교 교과서라든가 다른 문제집이나 이런 것들 보면 RPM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용을 보면 여러 가지 경우로 나눠져 있는데요. 그런 거 다 때려치고 내가 하라는 대로 하세요. 알겠죠? 여러 가지 경우로 공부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 여러 가지 경우로 공부하는 거 아니고 내가 하라는 대로 해. 알겠어요? 네 번째는 뭐냐? 이게 마지막인데 연립방정식과 그 다음에 1차 함수 라는 제목으로 이제 공부를 하게 될 건데, 이 네 가지 중에서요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은 이제 1번하고 4번이에요. 제일 많이 보게 될 거라서 1번은 중요하고요. 그 다음 내용상으로 제일 중요한 건 4번이 제일 중요하게 될 겁니다. 1번하고 4번, 그 나머지 2번하고 3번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좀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작성도 당연히 할 줄 알아야 되는 거고, 많이 보게 되는 기본적인 형태가 일반형이기 때문에 좀 봐야 되고. 연립방정식과 1차 함수라는 것은요, 제목은 연립방정식과 1차 함수 이렇게 줬지만 저는 방정식과 함수를 갖다 넘나드는, 방정식과 함수를 넘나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 단원이기 때문에 중학교 2학년 느낌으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흡사 고등학교 느낌으로 공부를 하는 게 사실은 옳아요. 알겠죠? 그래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갈 테니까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첫 번째 뭐부터 공부할까? 일반형부터 공부하면 되겠죠?
네.
그렇죠? 1번부터 공부하도록 합시다. 1번 뭘 공부한다고?
1차 함수의 일반형.
1차 함수의 일반 형태다. 1차 함수의 일반 형태 뭐라고 한다고요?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ABC에 대한 조건은 따로 없습니다. 사실은. 알겠죠? 설명하면서 얘기할 테니까 보세요. 왜 없어도 되는지 2번까지 공부해야 이제 알게 되겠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1차 함수의 표준 형태다라고 얘기한다면 A, X 플러스 B 얘가 바로 뭐다? Y 이런 식으로 해서 표준형을 공부하잖아. 그리고 A는 반드시 뭐가 아니다?
0이 아니다.
0이 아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거잖아. 여기까지 이해가?
네.
그러면 이걸 왜 표준형이라고 부르냐면 함수에서의 표준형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함수의 특징, 본연의 특징을 바로바로 찝어낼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표준형이라는 이름을 붙여줘요. 이 표준형을 보면은 이거 기울기 얼마예요? A지. Y절편 얼마예요? 플러스 B 이렇게 나오잖아. 함수 본연의 특징을 한 번에 우리가 찾아낼 수 있어 없어? 있지. 그렇기 때문에 얘를 표준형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어요?
네.
이제 내가 하도 많이 보니까 이제 헷갈려요. 졸린 눈이야 안 졸린 눈이야? 안 졸린 눈이지? 하도 많이 보니까 이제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일반형 볼게요. 일반형은 뭘 보고 일반형이라 그러냐? 이런 함수의 본연의 특징, 기울기와 y절편 같은 이런 본연의 특징들을 한 번에 캐치해낼 수가 없는 거, 그런 걸 바로 일반 형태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한쪽으로 싹 다 이항시켜갖고 는 0으로 된 거는 일반형, 그런 건 아니야. 그렇게 정해놓은 건 아니야. 그 나름대로 규칙 만들지 말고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다. 는 0으로 끝난다고 무조건 일반형이 아니야. 알겠죠? 나름대로 규칙 만들어서 막 이런 거에서 막 이상하게 쓸 때 안 쓰고 이럴 때 머리 쓰는 애들이 있어. 아, 는 0이면 일반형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이 있다고. 그럼 쓸데없는 잔머리 굴리지 말고 얘를 외웠듯이, 표준형을 외웠듯이 일반형도 어떻게 하는 거야? 외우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가? 근데 얘를 딱 봤을 때 얘는 기울기가 얼마야? y절편이 얼마야? 라고 물어본다면 한 번에 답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한 번에 답이 나와? 그럼 기울기 얼마야?
B분의 A.
아니에요. 마이너스 b분의 a예요.
아, 까비.
공식을 외우지 않고서는요, 기울기가 얼마인지 y절편이 얼마인지 한 번에 안 나온단 말이지. 이런 걸 일반형이라 그래. 그래서 얘를 보고도 기울기와 y절편을 구하기 위해 한 번은 표준형으로 얘를 고쳐. 한 번만 고쳐서 그 공식을 외워놓는 게 좋습니다. 표준형으로 고치려면 y는 이라는 형태로 y에 관해서 풀어버리면 되겠죠? 그럼 by만 남겨놓고 이항시켜 봅시다. By는 어떻게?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 이렇게 나오겠네. 됐어요?
네.
양변에 b로 나눠주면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된다 이거야. 이 상태로 놓고 봤을 때 기울기는 얼마다? 마이너스 b분의 a고 y절편은 얼마다?
마이너스 B분의 A 마이너스 B분의 C.
마이너스 b분의 c라고 얘기해 볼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외워야 될 공식은 뭐예요?
두 개.
기울기와 y절편을 일반형으로
절편.
X절편은요?
x절편 됐어요.
네? 왜요?
Y절편 정도만 하면 돼. 그래프 그리는데 y절편하고 기울기면 충분하니까.
네.
얘는 얘 빨간색 밑줄 일반 형태랑 그 다음 기울기와 y절편 구하는 공식은 어떻게 한다? 이제부터 외워야 돼. 이거 학교에 따라서 외우지 말라, 그냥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알고 있어, 이렇게 하는 선생님들도 있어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마시고 외우세요.
네.
알겠어요? 이거 외우는 겁니다.
네.
공식이기 때문에. 자, 일반 형태에서 기울기 빨리 찾아내 봅시다. 얼마다? 마이너스 b분의 a, 그 다음에 y절편은 얼마다?
B분의 A
마이너스 b분의 c가 된다.
마이너스 B분의 C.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은 이런 요령도 있어요. y의 계수, a하고 b가 c가 뭔지 분명히 알고 있어야 돼.
네.
Y의 계수가 b지, 그죠?
네.
Y의 계수분의 x의 계수, y의 계수분의 그 다음 상수항. 근데 얘분의 얘 부호 바꿔주고 마이너스 얘분의 얘 부호 바꿔주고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된다 이거야. 이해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어?
만들어냈어요.
자, 그 다음
네.
예를 하나 들어서 연습을 좀 해봐야지.
네.
네.
기울기 얘기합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잠깐만요.
기울기 하나, 둘.
2분의 1. 아, 2.
2.
기울기 하나, 둘. 빨리 대답 안 나지. 기울기 얼마?
2.
2.
Y절편
2분의 5.
2분의 5.
2분의 5.
X절편 Y 대신 0 넣어버리면 되잖아.
네.
얘 없다고 생각하면 되지?
4분의 5.
그러면 얘는 어떻게?
아, 마이너스 4분의 5.
마이너스 4분의 5. 그렇지. 그런 센스. 그렇게 빨리. 알겠는가?
네.
그 다음 다시 한번 마지막. 자, 기울기 얘기해 봅시다. 하나, 둘, 셋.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3분의 1. 그 다음 Y절편은?
1.
Y절편은?
아, 4분의 1.
이 과정을 니들이 한 번쯤 머릿속에 해보라는 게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 이걸 한 번쯤 해보라는 게. 이걸 딱 보면 어떻게? 무조건 얘분의 얘야? 아니야. 알겠죠? 이건 넘겨진 상태잖아. 그치?
네.
양변에 3으로 나눠지기만 하면 되니까 y절편은 3분의 1이지.
네.
얘 가한가?
네.
X절편은 얼마야? 뭘 고민하고 앉아있어. 얘 없다고 생각하라니까.
1.
Y 대신 0 넣어버리면 1이잖아.
1.
얘 가한가?
네.
여기까지가 일반 형태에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첫 번째 내용. 됐어요?
네.
네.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뭐예요?
축의 평행.
축과, 그렇지, 축에 평행한 직선이지?
축에 평행.
네.
좌표 평면이 있어요.
네.
가로축은 X, 교점은 원점, 세로축은 Y 라고 했을 때 요런 직선에 대해서 한번쯤 생각을 해보자 이거야.
네. 네.
어떻게 생겨놓은 직선인 거 아니? 이런 직선이 있다고 칩시다.
오.
라고 했을 때 여기 지나는 점이 예를 들면 4래.
네.
됐어요?
네.
네.
그럼 이 직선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설명을 보태보자면 이 직선을 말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엄연히 직선이죠.
네.
하지만 어떤 직선이다?
X축과 평행한 직선.
X축에 그렇지, 평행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고
평행한 직선.
Y축과 수직.
상상해야 된다 자꾸. 알겠어요? Y축에 뭐라고 하면 돼?
수직.
수직.
그렇지, Y축에 수직인 직선이다 <clears throat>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안가?
네.
이해 가?
네.
그리고 얘는 기울기가 얼마일까?
0.
X값 증가량분의 X값이 2점에서 2점까지 여기 A, B라고 한번 해볼게.
아니, 아, 4. 네.
X값 증가량은 이만큼 증가했지.
네.
근데 Y값 증가량 할 게 있어 없어?
없어요.
Y값 증가량 할 게 없잖아.
네.
그러면 X값 증가량분의 Y값 증가량 해야 되지 기울기가 나오는데
네.
네.
X값 분모는 있는데 분자가 없죠? 그럼 얼마입니까?
네. 0.
0.
기울기 0이라는 얘기지.
네.
기울기 0인 직선이죠.
네.
이해 가한가?
가요.
기울기 0인 직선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해 볼 수 있느냐? 기울기 0인 직선 y는 어떻게? 0 x 플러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Y는 0.
여기까지 이해 가한가? 그럼 얘는 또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느냐? X에 어떤 값을 넣어도, 어떤 값을 넣더라도 y는 항상 뭐가 나와? Y는 항상 네모가 나오지. 여기까지 이해 가한가?
네.
Y는 항상 네모가 나오는 거잖아. 그 네모가 뭐야? 정체가. 그 네모 정체가 x에다 어떤 값을 넣더라도, x에 어떤 값을 넣더라도, x에 어떤 값을 넣더라도 y 값은 항상 뭐가 나와?
4.
4 나오지? 그래서 여기다 뭐라고 쓰면 돼? 4.
4.
여기다 4라고 쓰면 돼.
4.
0x라는 건 어떻게 자연스럽게 소거가 되면 뭐만 남아?
Y는 4.
Y는 4라는 거지. 그럼 y는 4라는 직선이 바로 이 직선의 정체였다라고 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한가?
네.
진짜 설명 죽여주네요. 무슨 뜻이야? X에 상관없이 y 값은 항상
4.
4다.
4. 이해가 쏙쏙 되지 않냐?
네.
이해 안 돼?
왜 학교 교사 안 하세요?
아니요.
응?
학교 교사 왜 안 하세요?
난 이게 좋아요. Y는 4라는 또 무슨 뜻이다? X에 상관없이 y 값은 항상 4가 나온다.
같다.
Y는 4. 알겠어요? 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 Y축의 무슨 점? 4라는 점을 지나는 X축에 평행한 직선이다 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거잖아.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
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표현 방법들을 다 외워야 돼? 아니야.
아니요.
다 외우는 게 아니야. 이런 것 등을 외우라고 내가 지금 설명한 건 아니에요. 이런 것 등을 이해하고 했으면 끝나면 돼. 니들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될 건 뭐야? 저 그래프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니들한테 이런 그래프를 그려주는 거야. 얘들아, 얘들아, 이걸 한번 볼까? 자, 여기 있는 이렇게 있는, 너무 식상하니까 밑에다 그려야지. 여기 이렇게 점이 하나 있는데, 직선이 하나 있는데 얘가 마이래. 그럼 이 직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이 직선은 어떤 직선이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럼 뭐라고 얘기한다?
Y는
선생님, 저거는 X축의 평행이에요. Y축의 수직이에요. X의 값에 상관없이 Y값은 항상 2예요. 마이너스 2예요. 그래서 얘는 뭐라고 한다? Y축의 마이너스 2라는 점을 지나기 때문에, Y축의 마이너스 2라는 점을 지나기 때문에 Y는 뭐다?
Y는 마이너스 2.
Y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당연히 기울기는 0이고.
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다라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그러면 반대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럼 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얘.
이렇게 해서 여기가 2래. 얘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X축에 평행한 직선이 아니라 얘는 뭐야? Y축에 평행한 직선. Y축에 평행한 직선. 어느 축에 수직인 직선? X축에 수직인 직선. 무슨 말인지 이해가? 하나 다른 게 있어요. 보세요. 얘는 X값 증가량이 있어 없어? 얘는 Y값 증가량이 있을 수는 있지. 근데 X값 증가량은 있을 수 있어 없어? X값 증가량은 없잖아. 그지? 그럼 분모가 0이라는 거지. 맞아 안 맞아? 분모가 0인 경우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단 말. 수학적 오류란 말이지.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 그러니까 얘는 기울기가 0이 아니라 얘는 기울기가 뭐라고 해야 돼? 그렇지. 얘는 기울기가 아예 없는 거, 존재하지 않는 거야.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 안 가? 이해가? 얘는 기울기가 0이 아니라 얘는 기울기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않다.
그래서 y축에 4라는 점을 지나는 이 직선, 즉 x축에 평행한 직선은 중요한 거다.
네.
얘는 기울기가 0짜리 함수라고도 얘기를 해요. 왜? x값 하나에 y값 하나 나오잖아.
네.
이해가? 근데 얘 봐봐.
네.
얘 x값 하나에 y값 하나 나오니? X값 이거 찍어버리면 y값 몇 개 나와?
무수히 많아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졸라 많이 나오지?
네.
네.
얘는 함수라고 할까 안 할까?
아니요.
얘를 안 하는 거야. 얘는 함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얘 때문에 어떤 말이 생겨난 걸까? 이런 것들 때문에, 기울기가 존재하지 않는 직선들 때문에 어떤 말이 생겨났을까? 직선의 부등식이라는 말이 나온 거야. 1차 함수가 아니라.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네.
직선은 몽땅 다 1차 함수야? 1차 함수는 직선이 맞죠. 하지만 직선은 1차 함수야? 그건 아니야. 직선은 1차 함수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왜? 이런 것들 때문에. 무슨 말인지 이해가? 얘는 함수야 아니야? 얘는 함수가 아니야. 얘 함수의 이름 뭐라, 얘 방정식의 이름 뭐라고 할 거야? X축에 뭐라는 점? 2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이죠? 그럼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X는 2.
X는 2.
그럼 얘도 어떻게 해석해봐? Y값에 상관없이 X값은 항상 얼마? 2가 나온대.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여기까지 이해 갔어? 이해 갔어? 자, 그럼 봐. 어디였지? 얘가 x는 2야. 됐어요?
네.
그럼 얘보다 한 칸 왼쪽으로 해서 얘는 뭐야? x는 1이죠?
1.
그럼 얘는 뭐라고 얘기해?
X 0.
자, y축의 또 다른 이름 뭐야? X는
0.
0.
0. Y축의 또 다른 이름 뭐라고?
X는 0.
X는 0.
Y축의 축의 방정식, y축의 방정식을 골라라. X는 얼마?
0.
0이야.
0.
제발 좀 부탁이니까 외우지 마라.
네.
네.
이거 갖다 외우기 시작하면은 아, 반대적인 느낌으로 갖다 가는 건가 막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해요. 그래프를 떠올리고 이해를 하려고 해야지 외우기부터 하면 안 된다고. 이해하고 외우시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 얘가 y는 4지. 그럼 두 칸 밑으로 내려가면 얘는 뭐야? Y는 두 칸.
네?
아,
2.
Y는 2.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Y는
0.
Y는 0.
0이 되는 거야. 그럼 X축의 또 다른 이름 뭐야?
X는
Y는 X축의 또 다른 이름
Y는 0.
아, Y
Y는 0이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네.
가요.
이해 갔어? 그래프 머릿속에 들어와?
네. 네.
네.
이 네 개의 직선이죠? 그죠? 네 개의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구해. 일단 도형부터 얘기해. 무슨 도형이야?
사각형.
그냥 사각형도 아니고 직사각형.
사각형.
14.
그지?
네.
직사각형이죠? 그죠? 아니야, 펜 대지 마. 이 정도는 머릿속에 그려. 좌표 표면 열고요. X는 3 그려봐요. X는 3이 어떻게 된 거야? X축에 3이라는 점을 지나면서 Y축에 평행한 직선이죠.
네.
이해 가 안 가?
네.
이해 갔어? 그 다음 X는 마이너스 1은? X는 마이너스 1은 Y축에 평행, 아까 X축에 평행이라니? Y축에 평행하면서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이지.
24.
네.
그럼 이렇게 그려지겠지. 얘는 그려지겠지? 이해 가냐 안 가냐? 그 직사각형 가로 길이 얼마야?
4.
가로 길이는 얘네들 간의 차가 되겠지. X끼리의 차가 될 거 아니야.
아, 2.
X끼리의 차가 될 거 아니야.
네.
6.
그럼 좌표 표면에 열었을 때 3과 마이너스 1이니까 이 차이는 4가 되겠지.
4.
그럼 세로 길이는 4와 마이너스 2까지니까 여기는 얼마가 됐어?
6.
6 되겠죠. 그럼 넓이는 얼마?
24.
24가 되겠지. 이해가? 이 정도는 충분히 상상할 수 있어야 돼. 이해가? 또 잘 틀리는 문제로 예를 하나 들자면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아니, A, A-3하고 2A, A 플러스 7? 뭐 이런 거 있다고 칩시다. 마이너스 A 플러스 7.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 두 개의 점이 첫 번째야. 두 개의 점이 첫 번째야. X축에 평행한 직선, X축에 평행한 직선, X축에 평행한 직선의 위치에 있대. 위에 있대. 이 두 개의 점이 X축에 평행한 직선 위에 있대. 어떻게 풀면 돼? 어떻게 생각해 봐야 될까?
저 X
X축에 평행한 직선이라는 건 뭐야? X축에 평행한 직선이다라고 하는 것은
Y.
Y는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가는 거지.
네.
네.
이해 가냐 안 가냐?
네.
이해가? 그럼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겠지.
네.
그럼 여기 위에 점 아무거나 여기 위에 점이 두 개 있다는 얘기야. 그럼 이런 직선은 어떤 모양? 우리 어떻게 해석해? X의 값에 상관없이 Y 값은 항상 일정하다는 거지.
일정하다.
일정하다.
X의 값에 상관없이 Y 값은 항상 일정하다고.
일정하다.
그럼 A-3이랑 마이너스 A 플러스 7이랑 어떻게 해야 돼?
같아요.
같아야 되겠지. 이해 가냐 안 가냐?
네.
그럼 A 값은 얼마가 된다?
5.
5가 된다 이거야.
5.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안 가? 이해가? 다르게 표현하면 얘가 y축에 평행한 직선에 있대. 혹은 x축에 수직인 직선이 있대. 머릿속에 상상하는 거야. 알겠어요? 이 직선 위에 똑같은 점 두 개라고 한다면 우린 뭐라고 생각해 봐야 돼?
A는 2,
y값에 상관없이 x값이 일정하다. x값이 일정한 거잖아. x값이 일정한 거. 이해 갔어?
네.
그러면 a랑 2a랑 어떻게? 같다 이렇게 놓고 보는 거야.
이게 가능해요?
뭐가?
A랑 2A랑 같은 게?
안 가능하죠. A는 0이라는 얘기지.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 안 가? A랑 2a랑 같으려면 A는 0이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그러니까 그래프를 어떻게 외우려고 하지 마. 뭐 무턱대고 외우려고 하지 마. 저 그래프를 생각해. 알겠어요?
네.
Y는 마이너스 7 무슨 뜻이야? Y는 마이너스 7. Y축에 마7이라는 점을 지나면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이요. Y축에 수직인 직선이고 X값에 상관없이 항상 Y값은 얼마 나와? 마7. 해석할 수 있겠어? 다시 한번. X는 마1 무슨 뜻이야?
Y
X는 마1. 생각해. 좌표 평면 열어서 X축에 마이너스 1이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이래.
Y 값.
그래서 마이너스 1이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 아, 이걸 이렇게 그리지는 않을 거 아니야. 또 병신새 아니. 아씨. 이해 가 안 가? 아, 어머님 듣지 마십시오. 이게 잘. X축에 마이너스 1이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리라는데 어떻게 땡큐 같은 놈이 이걸 이렇게 그리지는 않을 거 아니야. 이걸 이렇게 그려야 될 거냐. 이해 가 안 가?
네.
그지? 그럼 무슨 뭐야? Y축에 평행한 거잖아. X축에 수직인 거고. Y값에 상관없이 X값은 항상 뭐가 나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나오는 직선. 이렇게 해석하라는 거야. 이해 갔어?
네.
세 번째. 작성이에요. 작성을 보면요. 책에 보면은 여러 가지로 되게 책에 따라 또 달라요. 되게 세분화돼 있어요. 어떤 식으로 세분화돼 있냐면 선생님 봐, 선생님 봐! 여기 특히 내가 하라는 대로 하라 그랬잖아요. 어딜 책을 보려 그래. 책 따위 보지 마. 내가 봐. 나 봐. 알겠어? 나만 바라봐. 이해가? 왜 웃어? 나만 바라봐. 에? 알겠죠? 나와 더불어 나의 전자칠판. 알겠냐?
네.
첫 번째, 두 점을 지나는 직선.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갖다 구하래. 이런 예도 있어요. 이럴 땐 또 어떻게 풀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또 뭐 있냐? 뭐 x절편과 y절편을 주었을 때 직선을 구하라 라는 얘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도 있냐면 또 뭐도 있죠? 기울기.
기울기랑 y절편을 주었을 때, 기울기랑 y절편을 주었을 때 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 또 뭐도 있냐면 또 뭐 있어?
기울기랑 x절편.
기울기랑 x절편 뭐 그런 것도 만들어내면 다 있어요. 기울기랑 x절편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뭐 기울기랑 지나는 한 점, 지나는 한 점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게 다양하게 막 이렇게 좀 이렇게 뭐랄까요? 좀 지저분하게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어떻게 푸느냐 해서 각각을 갖다 공부한다고. 책도 그렇게 써 있어요. 이렇게 공부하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공부하는 거 아니야.
네.
네.
이건 한 방에 가는 겁니다. 한 방에. 한 방에. 그래서 얘는 따로 설명할 게 사실은 없어요. 어떤 특정 조건이 나오고 1차 함수식을 만들라 그러잖아?
네.
그러면 닥치고 두 가지만 집어내면 돼. 첫 번째가 뭐야? 1차 함수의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 두 가지 집어내면 되지. 1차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두 가지 키포인트가 뭐예요? 하나는 당연히 그냥 무조건 닥치고 기울기지.
기울기.
Y
또 하나는 뭐야?
Y절편.
아직도 그렇게 얘기하는 찐따 찐뽕이 이런 뻥탱이들이 확 그냥 그렇게 얘기했는데 몰라!
녹화하고 있는데.
아직도 y절편이야?
아니
아.
그 절편 따위는 절편이라는 그럴싸한 옷을 입혀놓은 하나의 점일 뿐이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하냐.
점. 좌표.
아무것도 필살기 이름 같지도 않아. 내 검을 받아라. 하지만 그게 필살기 이름인 거야. 내 검을 받아라. 그런 느낌인 거야.
왜 웃겨? <laughs> 아니 내 검을 받아라.
남자애들은 남자애들 왠지 느낌이 좀 있을 수 있어. 자, 필살기 이름이 전혀 필살기 같지가 않은 거지.
왜? 내 검을 받아라를 받아라.
1차 함수에서 중요한 두 가지 포인트 뭐야? 하나는 기울기, 하나는 지나는 점.
점. 좌표. 아, 점.
이 두 가지를 꾸역꾸역 찾아내면 돼. 내가 니들한테 이 두 가지 외에 다른 거 바라지도 않아. 알겠어요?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네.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오케이?
네.
1차 함수 작성하래? 그럼 이 두 가지 2,3이랑 마1, 마4랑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찾으래. 그럼 뭐 하면 돼? 기울기랑 지나는 점. 일단 지나는 점은 두 개나 줬지? 그럼 기울기만 찾으면 되죠?
네. 네.
그럼 이거 여기 2에서 마1 빼니까 얼마?
3분의 7.
3분의.
3분의
그 다음 아이 똘똘한 놈의 새끼들. 3분의 7이지?
네.
그럼 y는 3분의 7x 이렇게 들어가. 플러스 b라고 놓고 모르니까 y절편은 둘 중에 하나.
네. 네.
니들 뭐 어떻게 해? 마음이 쏙 와닿는 거 필이 가는 대로다가
3.
3.
아무거나 갖다 넣으면 돼.
2,3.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네.
그럼 나오는 거야.
2는 마이너스 네.
이해 가 안 가? 이해 가?
네.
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단 말이지. x절편이 3이래. y절편이 마이너스 1이래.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갖다 구하래. 이게 뭔 뜻이야? 3,0하고 0,마1이잖아. 얘 기울기 얼마가?
0,1
3분의 1.
기울기가 3분의
네.
3분의 1
1인 거, 3분의 1이야 이놈의 새끼들아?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아니지, 3분의 1이죠. y는 3분의 1 x.
맞아. 아, 낚였어.
왜요?
3분의 1x죠.
아, 왜 자꾸 나.
아유 진짜. 그래서 y절편, 야 이거 두 개 뭐 저기서 플러스 b라고 놓고서는 집어넣지 말고 y절편 얼마라고 그냥 그 y절편 바로 그냥 마일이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해버리면 되는 거야.
마일.
또 뭐 있어 없어? 볼 거 없잖아. 이게 끝이야. 뭔 말하는지 이해 가안가? 또 뭐도 있을 수 있을까? 뭐 기울기랑 x절편? 기울기랑 x절편 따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니까? 기울기가 2분의 3이래. x절편은 얼마? 0, x절편 4래. 4라고 한번 해보자. 이것도 어떻게 하면 돼? 이것도 어떻게 하면 돼? x절편? X절편은 y 대신에 0을 넣어서 나오는 값인데, 아니 그딴 생각은 나중에 하시고. 절편이기 전에 뭐라 그랬어 선생님이?
점.
점.
그럼 얘는 무슨 점 지난다?
4,0.
4,0. 아, 그건 다 게임 끝났네.
4,0.
기울기 2분의 3이니까 2분의 3x 플러스 b.
2분의 3.
그 다음에 얘가 뭘 지나? 4,0 지나.
4,0.
그러면 어떻게 해? 그냥 사정없이
6. 마유.
6, 6, 마유,
쑤셔
마유.
마유.
마유. 마유. 아니. <laughs>
사정없이 쑤셔 넣어버리면 되겠지. 아이 계산 연습을 시켰더니만 계산이 너무 빨라져갖고 내가 못 쫓아가겠어. 뭔 말하는지 이해 가안가? 일단 작성까지. 오케이?
네.